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5개의 전설 배신과 2개의 전설 인형, 이동악세 4개를 보유한 뇌신 매물입니다. 좋은 내실과 좋은 스펙을 갖추고 있으며 보다 쉽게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성장판까지 갖추고 있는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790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36.7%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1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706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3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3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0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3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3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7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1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부족함 없는 빵빵한 능력 첼릭과 확장까지 잘 갖춰진 하프엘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지휘관의 투구, 축7 고대신의 창, 축복 옵션은 힘 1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5에 속성 치명타 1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고 고대의 가죽 갑옷, 축7 마유의 얼음부츠, 축7 완력각방 각인, 추고 금빛 날개, 축3 수호가도 각인, 축7 암살군왕의 장갑, 축 드레이크 가죽 벨트, 축 헬바인의 족쇄, 쌍축 아누비스 반지, 축 완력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 각인템 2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6 지휘관의 휘장, 축7 거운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팔찌, 축2 민첩의 룬, 축4 힘의 룬, 축6 수호인장, 7 회복인장, 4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4개와 좋은 휘장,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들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26만개, 인코가 3만개, 병코를 3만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3장과 수호석 2개, 축구 사우라베 장검 각인, 그리고 쌍축 완력의 반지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5사냥꾼의 휘장을 보유하고 있고 약탈한 황금 4513개와 각종 잡템들, 퓨얼릭서 3개, 그리고 각종 인형 탐험 상자들과 각종 충주문서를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 주문서를 한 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깡드다가 1080개, 5만시간 충전석 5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현재 8레벨 혈맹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라 15레벨 혈맹에 가입했다는 기준으로 스펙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거리 데미지가 190, 근거리 명중이 242, 근거리 치명타가 34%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17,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이 44, PVP 데미지 reduction이 48, 스턴 적중은 56%, 스턴 내성은 93%인데 배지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03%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16%, 홀드 내성은 37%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5개, 나이트 슬래셔, 디바인 크루세이더, 가드리아, 국왕 에오디, 과거의 나이트발드까지 총 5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디바인 크루세이더와 국왕 에오디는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가드리아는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2개 중에 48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개, 영병각성이 18개, 많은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는데 단테스가 없어서 단테스만 획득을 하게 된다면 더욱더 많은 스펙들이 증가가 될 예정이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11개 중에 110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반을 제외한 나머지 희귀 변신들을 전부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전설실 배력은 5회, 영웅실 배력은 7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2개, 데스나이트 인형과 그림리퍼 인형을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0개 중에 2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 아이리스, 뱀파이어, 이프리트, 커츠, 마요, 우그누스까지 총 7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와 바다 하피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도 풀이라서 탐험 인형 전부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은 9회, 영웅 실패력은 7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49% 등록률에 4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2700부터 물방이 14개, 근거리 명중이 23개, 근거리 데미지가 20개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이 3개, 힘 컬렉이 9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이 10시, 마프르 문양이 6시, 사이아 문양이 7시가 한 칸 전, 크랑카인 문양이 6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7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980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22칸이 작업이 되어 있는데 크리티컬 레인보우 구간에서 15장의 카드 중 12개의 카드를 사라지게 만들고 3장의 카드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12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총 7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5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rm Boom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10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풀로 진행이 되어 있는데 4단계에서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칭 보너스로 피통 증가 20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7개의 전설 스킬 중 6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고 Thunderstorm Mystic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Lightning Strike Mystic과 그리고 Chain Lightning Mystic을 각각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Weapon Mastery, Thunder Guard, Thunder Vital, Static Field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구글 계정이고 이중연동 없고 고객번호가 없다고 말씀해 주셨고 본주님께서 최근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 실패 이력을 남겼다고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결템을 한번 계산해 봤는데요. 비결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이렇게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21만 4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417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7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결템 417만원과 몸뚱이 700만원 합친 통으로 1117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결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며 통구매 시 추가 할인도 해주시겠다고 어필해 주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전설 변신과 2개의 전설 인형, 많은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근거리 위주로 알차게 등록된 좋은 템컬 베이스와 파하문양 10시를 포함한 평균 6시 이상의 좋은 문양 베이스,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기본 이상의 수호성 베이스와 6전스, 8형스, 부족함 없는 스킬 보유와 전설 스킬 중복으로 신화 스킬 도전의 준비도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입니다. 이동악세 4개를 포함한 좋은 베이스를 밸런스 있게 잘 갖추고 있으며 기본 4시를 잘 갖추고 있어서 다소 쉽게 추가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성장판까지도 갖춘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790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